안녕하십니까. 심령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 뱀꿈을 많이 꾼다는 것은 이제 내 몸에 뱀 영혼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 저에게 이제 에, 심령치료 받는 분들 구십 퍼센트가 다 몸속에 뱀 영혼이 있습니다. 그런 뱀 영혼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핵심인데, 보통 무당이나 보통 퇴마사나 보통 영역, 뭐 자신의 영적 능력자라고 하지만은 몸속에 있는 그런 뱀이나 구렁이, 이무기, 각종 축생귀들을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이 극히 많지 않습니다. 그 뱀 영혼이 왜, 예, 자손들 몸에 들어오느냐 하면은, 이제 예전에 이제 윗대 조상님 분들께서 먹을 것이 없을 때 뱀이나 구렁이 이제 각종 짐승을 잡아서 먹게 되면은 그 짐승의 영혼이 몇백 년 후에 또는 몇 년 후에 자손 후손에게 몸에 들어오게 됩니다. 실제 이제 고조나 정조나 또 부모님이 뱀이나 구렁이를 잡아서 먹거나 또 뱀술을 담가서 먹거나 했을 때 그 뱀 영혼이 자손의 몸속에 들어옵니다. 실제 이제 뱀을 이제 키우는 사람도 있어요. 뱀을 키우는 사람이 있는데, 뱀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조상을 보고 하나는 제물로 보는데, 뱀 영혼이 이제 왜 사람 몸속에 들어오냐면은 자신이 이제 억울하게 죽었기 때문에 그 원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손들 몸에 많이 들어옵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뱀 영혼은 주로 이제 어, 어디에 많이 존재를 하냐면은 이 눈과 코, 목, 가슴, 배 쪽에 많이 들어옵니다. 이런 이제 뱀 영혼들이 이제 뱀 영혼이나 구렁이, 이무기들 같은 경우도 살아있는 사람 몸속에 많이 들어와서 눈 속에, 콧구멍 속에, 귀 속에, 목 밑에, 배, 어깨, 가슴 할 것 없이 온몸이 다 이렇게 퍼져버립니다.
그러니까 뱀 영혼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게 이제 풍선처럼 불룩 튀어나오지는 않습니다. 영혼이기 때문에 담배 연기처럼 생겼습니다. 그 수, 어, 수많은 이제, 예, 그런 축생귀들이 들어와요. 보통 만 마리, 십만 마리씩 들어옵니다. 그렇게 들어온다고 해서 풍선처럼 불룩 튀어나오지는 않습니다. 한번 들어오게 되면은 온몸이 다 퍼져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밤에 이제 꿈을 꾸거나 또 할 때 이제 뱀 꿈을 많이 꾸게 되고, 또 실제 이제 뱀 영혼들이 이제 몸속에 있으면은 혓바닥을 자주 날름날름 하거나 또 눈빛이 달라지고요. 또 거기서 이제 몸이 추웠다가 차가, 어, 그 뜨거웠다가 또 몸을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뱀이 들어오게 되면 머리를 감습니다. 몸도 이렇게 감아요. 그럼 어느 때는 머리가 압박감을 느끼고, 어느 때는 가슴이 쪼이고, 어느 때는 배가 쪼이고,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제 그 뱀 영혼들 때문에 빙의가 되는 사람도 많고, 또 어느 뭐 누구나 그 집안에 조상의 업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조상의 업 때문에 그 축생귀가 후손들 몸에 많이 예, 들어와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제 질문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을 쭉 살펴보니까 큰 노란뱀, 구렁이, 독사, 각종 짐승들이, 예, 예, 각종 이제 뱀들이 우글우글대고, 어, 이러한 것은 내 집안의 조상의 업 때문에 후손들 몸에 뱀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이제 이런 건 이제 남편이나 나나 이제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 뱀 영혼도 이동을 합니다. 내 몸에 있다가 남편에게 갔다가 자식에게 갔다가 이렇게 이동이 돼요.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실제 내 몸속에 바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또 부모님, 다시 말하자면 위에 할머니부터 어머니, 나를 통해서 전염이 됩니다. 내 몸속에 그런 이제 각종 축생귀, 뱀이나 구렁이, 예, 이런 짐승 영혼이 내 몸에 있을 때 임신이 되면은, 임신되면은 내가 태어날 때쯤에 이 영혼이 내 몸에 들어옵니다. 그 내 몸에 들어온 상태에서 내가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어서 가는 거죠. 그 윗대 할머님이나 어머님 때부터 몸에 계셨, 몸에 있던 그런 축생귀가 내가 태어나면서 연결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연결돼서 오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내가 태어나서 살, 어, 살아가면서 이제 뱀 영혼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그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이제 뱀 영혼들의 눈 속에 있으면은 눈이 이제 침침하고 따갑고, 이제 상대방이 내 눈을 봤을 때 사람 눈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귀신의 눈을 보고 살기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이제 딱 보내주고 나면 바로 그게 눈이 해소가 되고, 그리고 내 몸속에 있는 그 숨어있는 모든 축생귀, 뱀, 구렁이, 이무기, 고라니, 살쾡이, 여우, 어? 노루, 또 고이, 어? 지네, 이런 영혼도 있습니다. 그, 그런 영혼들을 싹 보내주고 나면은 뱀 꿈을 꾸지 않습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도 편안해지고 몸이 가볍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내 몸에 그런 축생귀를 안고 살아가게 되면은 내 후손, 내 자식도 나중에 내 몸에서 후손에게 내려가는 겁니다. 내 자신이 빨리 그걸 뱀꿈을 많이 꾼다든가 악몽을 꾼다든가 가위 눌림이 생긴다든가 했을 때 그것을 빨리 내 몸에 있는 그런 축생귀와 그런 이제 또 사람 영혼도 있기 때문에 모든 영혼들을 찾아서 보내주는 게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지, 뱀꿈을 자주 꾸면은 진짜 살아가기가 힘듭니다. 물론 뱀꿈을 꾼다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지만은 또 좋은 것도 있습니다. 뱀을 키움으로써 재수가 들어와서 돈을 벌게 해주지만은 또 문제는 뭐냐, 그 뱀이 죽게 되면은 그 뱀 영혼이 후손들 몸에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당들도 업신을 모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업신이라는 것은 뱀신입니다. 실제 무당들도 뱀신을 몸에다가 전안에다가 이렇게 모시고 무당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재물을 풀어줘요. 사람을 끌어주는 역할을 해줘요. 하지만은 그것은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거죠. 왜 그런가 하면은 후손에게 그 전염이 되니까. 내가 한 만큼 후손이 나를 따라줘야 되는데 내가 못하면 후손이 못한단 말입니다. 또 내가 잘하면 후손이 잘해야 되는데 내가 잘하고 후손이 못하면 후손에게 그 피해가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뱀 영혼 업신을 모시는 것도 신중해야 되고, 그리고 뱀을 집에서 키우는 사람도 있고 잡아서 먹는 사람도 있고, 또 특히 이제 에, 뱀탕을 먹으면은 무슨 정력에 좋다고 이게 몰래 몰래 이제 뱀술을 담가서 먹거나 뱀탕을 먹거나 이제 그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의 어떤 에, 강장제 역할을 할지 모르지만은 그 업이 있습니다. 먹은 내가 죽이지 않고 내가 살생하지 않아도 내가 그 먹었다는 것만으로도 내 후손에게 그 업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개술, 고양이술, 뱀, 뱀술 이런 것도 절대 예, 드시면 안 되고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내 정력제, 강장제를 생각하지 마시고 내 후손을 위한다면은 절대적으로 그런 가축을 죽이거나 잡아서 먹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지금 본인 같은 경우는 몸속에 어, 그런 뱀 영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밤마다 꿈을 꾸고 일 년 이상 꿈을 꾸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자신의 존재를 알아달라고 하는 하나의 표시로서 꿈으로 표출해 주는 겁니다. 그걸 빨리 이해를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꾸 늦어질수록 내 몸은 망가져요. 내 기가 빼앗긴다는 겁니다. 내 기가 빼앗기면 내 힘이 없어져요. 의지가 없어지고 자신감이 없어지고 나중에 이제 짐승 영혼들로 인해서 크게 몸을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을 택하시는 것이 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심령퇴마사 칠성도사이기 때문에 예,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예, 천신기공으로 예, 다 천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사람 영혼이나 뱀, 구렁이, 고양이, 개, 지네, 여우, 이무기, 고라니, 살쾡이, 여우 이런 이제 짐승들 영혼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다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저, 음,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힘을 내십시오. 자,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뱀 꿈을 꾸지 않습니다. 안 꾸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희망찬 하루 되시고 어, 건강하시고요. 그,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네이버 지식인 에, 퇴마사 칠성도사를 에, 찾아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또 어, 궁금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지식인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